33만 형? 그러지 뭐 형. 한번 가죠. 오케이 오케이 형. 드슬 한번 또 가셔야지. 자, 드슬 도전 갑니다. 아, 잘 됐으면 좋겠다 씨. 우리 열에 만약에 드슬 하면 또 나오고 그러면은 진짜 큰 도움인데, 농담 아니라. 그렇지, 왔어. 버릴 것 같은데? 짠! 아,
TAEHON 리님 구독하 물결표 꿍.
옮기자마자 됐다. 벌렸어! 벌렸어! 그렇지! 만보지! 커츠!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아이. 좋았어. 흐름 좋고. 나왔다. 와, 얼굴 끄자마자 나오네. 옌병, 씨. 이상하더라니까?
어어어어어 소문 듣고 왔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구데기 손이 있다는데 맞나요?
예, 그 사람 아니에요. 저는 축손이고, 안경을 벗어야 나온다고요? 하나씩 베끼는구나. 안경을 벗어야 나온다. 강냉이? 강냉이 한번 주나요?
형이 치아 보이고 있어야 나와.
왔나요? 강냉이, 강냉이, 벌려. 찡! 아우, 씨. 됐네. 왔네, 여러분들. 방 기가 막히다. 봤지? Seven seven seven, 그렇지! Seven seven seven! 진데스! 박수 주세요! 야! 야, 쌍놈의 거, 진데스. 형님, 진데스. 만만업! 아씨. 만만업! 또 나왔어. 연타! 연타가, 씨발, 연타! 하진영, 연타! 와, 돌았다, 씨. 네가 언제까지 참나 보자! 어? 결국에 벌립니다! 결국에 웃어냅니다! 네가 이 새끼 해봤자지, 개같은 년아. 합성 아직 남았고요. 무조건 두 번 가는 거야. 100%야. 재고 자시고도 없어요. 무조건 두 번이야. 자, 드디어 여러분들 지금은 준비를 하는 과정이었고 이제 영웅 드슬 한번 도전할 건 있고요. 그리고 스택 두 마리인가 쌓여 있을 겁니다. 6, 7, 두 마리 나오면 돼요. 두 마리 딱 나오면 두 번 정도 갑니다. 두 번 도전. Good! Good! 14장! 11장도 개대박이라고 얘기하거든요. 14장 미쳤다. 또 14장! 와, 씨. 또 14장! 뭔데? 아, 진짜 뭔데 이거? 밀어! 그렇지! 그렇지! 선직구! 짱금의 거! 선직구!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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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만, 제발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마리만. 한 번 더 있나? 한 번 더 있다. 아직 안 끝났다, 형들. 아직 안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용누야! 하! 자! 자! 아, 안 돼! 안 돼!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심에 부활! 이런 씨. 한 마리 더 뽑고? 20만을 더 하신다고 그러니? 20만 더? 왔다. 아우 씨! 아우 웃음 없는 년. 와 씨. 한 번만, 한 번만 줘요. 아 진짜로. 마지막. 와 마지막. 좌! 웃어. 웃어 웃어 웃어. 제발 한 번만. 아우 씨. 하, 미쳤다. 와 미쳤다. 19마리. 이거 레전드. 14마리가 최고인 줄 알았는데 19마리가 처음 봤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왔습니다. 방송 보시느라 고생 많으셨고. 뚝배기 싸움 존나 잘했네. 깡패 새끼야. 야 이 깡패 새끼야 이씨. 염소 개 깡패 새끼 저거. 아이씨. 용눈 싸움 존나 잘하네 진짜. 자, 형님 누릅니다 형님. 한 마리는 나오겠지. 한 마리는. 한 마리만 나오면 돼. 그럼 두 번이야. 두 마리 뜨면은 한꺼번에 두 개 넣을 수 있고, 한 마리 나오면 한 번씩, 두 마리 나오면 두 번씩. 눌러! 부활! 찔러 이 개같은 년! 선짓고! 그렇지! 선지뿜어 제까라! 컬렉션. 형 아직 두 발 남았다. 두 발 남았어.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용누야 한 번만 봐줘라. 용누야 한 번만 봐줘. 그렇지! 됐어! 여기서 선짓고 개같은 야! 됐다! 제발. 그렇지! 됐어! 됐어! 우리 좋은 컨텐츠를 주신 우리 하진 형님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뭐라고 형님 덕분에 많은 분들이 제 방송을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3, 2, 1.
가자! 좌! 제발, 제발. 깔끔하게! 견뎌! 견뎌!
욕만 나오네.
흐아! 죽은 자 가름에.
야, 형들 그 닝구 형 노래 그 예전에 뭐지 그거 외아유나? 외아유나 그거 제목 뭐죠? 닝구 형 버프 한번 받아보자. 그 제목 뭐지? 하진 형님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 고맙습니다. 마지막 누릅니다 형님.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형님. 3 2 1 눌렀다. 아, 못 보겠다 씨발. 제발.
철씨님 73개 별풍선 팝풍. 디귿디응.
뭐야?
호두님 33개 별풍선 팝풍.
뭐야? 형님! 떴나보다! 하진이 형!
859님 10개 별풍선 팝풍. 드스럽 크크크크.
그렇지! 그렇지!
니가 비그다.
만만호! 하진아!
당신은 대체님 10개 별풍선 팝풍.
씨발!
떴다.
여보세요? 만만업! 저희 그 예전에 같이 하던 형님 저희 홀로 모셨거든요.
예.
바로 그냥 드슬 뽑았습니다.
와, 진짜요?
조금 부담 줄이셔도 괜찮겠습니다.
와, 형님 옆에 그런 사람 있어요?
예? 자, 여러분들 진짜 축손 인정입니다. 이제 형들 인정 맞지? 맞지 형님들? 축손 이제 인정입니까 형님들? 드슬! 지렸다. 지렸다.
돼지 돼지. 꼬에 꼬에. 돼지야. 꼬에 꼬에. 돼지 돼지. 꼬에 꼬에. 돼지야. 꼬에 꼬에. 돼지 돼지. 꼬에 꼬에. 돼지야.